이어지는 주요 기업들의 소식들, 실적과 시장 전망까지 함께 살펴보겠습니다.
이번 기업은 GE헬스케어입니다. GE헬스케어는 4월 30일 분기 실적을 발표했습니다. 주당 순이익은 1.01 달러, 매출액은 47억 7천만 달러를 기록했는데요. 최근 GE헬스케어와 Stanford Medicine이 초전신 PET/CT 기술 연구를 위한 협력을 강화하겠다고 밝혔는데요. 이 기술은 스캔 속도 향상과 임상 적용 확대를 목표로 두고 있으며 암 진단, 치료 분야에서 혁신이 기대되고 있습니다. 또한 수술 중 실시간 초음파 시스템을 출시했는데요. GE헬스케어의 BK 포트폴리오 제품군의 일환으로 BK Active S 시리즈를 선보였습니다. GE헬스케어는 선도적인 글로벌 의료기술, 제약 진단 및 디지털 솔루션 혁신 기업인데요. imaging, 초음파, 환자관리 솔루션 및 제약 진단 사업은 진단부터 치료, 모니터링에 이르기까지 환자 관리를 개선하는 데 도움을 주고 있습니다. 지금까지 주요 기업들의 실적과 시장 전망 살펴봤는데요. 계속해서 시장 흐름 주의 깊게 살펴보시죠.